아, 요즘 솔스 한 번 안 납니다. 뽑기 수는 칠백만이 넘어가는데 억대가 두 개밖에 없습니다. 시봉! 그래서 오늘은 저를 구원해줄 Pumpkin's Blood 한 개와 망각의 물약이랑 천상의 물약 각각 다섯 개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Oh, let's go fucking bitch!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
일단 할로윈 biome이 나오길 기다려야 하니 한번 기다려보죠. 그리고 기다리는데 지루하니까 샤워 좀 하고 오겠습니다.
씨발놈을 봤나? 이런 천하의 개새끼를 봤나?
근데 다시 뜰 때까지 기다리는 거면 샤워한 게 의미가 없잖아. 그럼 다시 한번 기다려보죠. 이거 제 부서비어서 안 뜨는 것 같거든요. 한번 공서브로 가보죠. Oh yeah, Sol's RNG motherfucker. 이야, 이게 얼마만에 맡아보는 공섭 향기야. 오, 오우야. 점프면 빨리 깨주고. 으차, 으차, 으차.
Bada bop boom pow.
It's too easy, bro. Too easy. 야, 십억만 거 할로윈 biome 바로 뜨는 거 보소. 풀도핑 조져주고 일단 재물 다섯 개부터 간다. 오우, 재물로 ethereal? 아이, 뭐예? 완벽한 재물. 에헤이, 조졌어요 이거 씨파. 아이, 천만 분의 일 한 번만 더 떠주면 좋겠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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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틀라스, let's go, 닉. 이로써 세 번째 억대 아우라를 뽑았습니다. 아, 이게 공섭이지. 아, 다음 뽑기는 가볍게 망해주고 이제부터 메인이죠. Oblivion Potion. 후, 긴장된다 man. 아하, 허리케인 이 새끼 호로 잡것. 진짜 이 개새끼. 아이, 뭐 그래도 아틀라스 뽑았으니까. 아, 솔스 씨. 왜 계속 안 뜨나 했더니 수상한 물약을 안 먹었습니다. 아하, 먹지 말걸. 아, 마지막 피나드를 장식할 Pumpkin's Blood 한번 까보도록 하죠. 디엠.